네, 안녕하세요. 바르셀로나 후니또입니다. 어, 제가 조금 전에 아침을 먹으려고 밖에 나갔다 왔거든요. 네, 빵집으로 갔다 왔는데 어, 날씨가 정말 많이 푸근해졌어요. 이제 완연한 봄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어, 여러분들 또 생각나는 거 하나 있으시잖아요. 예, 여행. <laughs> 날씨가 따뜻하면 어디론가 가고 싶죠. 자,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저희가 여행이 자유롭지가 못하기 때문에, 자, 제가 오늘은 여행을 오시기 전에 예습의 개념으로 어, 스페인이나 바르셀로나에 오셨을 때, 아, 이 정도는 알고 오시는 게 좋겠다라고 제 나름대로 생각한 것들이 있거든요. 그걸 정리해서 하나하나 조금 더 풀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단, 어, 스페인의 언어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뭐 스페인어의 뭐 문, 문법이나 아니면 <laughs> 뭐 회화를 알려드린다는 게 아니라 스페인은 어떠한 말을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드-, 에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개념을 조금 잡고 오시면, 어, 각 지역을 여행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그럼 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국어가 하나죠. 이제 단일 언어인데, 이제 스페인 같은 경우는요, 언어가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표현을 할 때도 official language라고 이야기를 해요. 공식 언어고요. 우리가 이야기하는 Spanish, 이 스페인 말은 이 네 가지 언어 중에서 하나를 지칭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스페인 같은 경우에 이베리아 반도에 있죠. 포르투갈을 포함해서요. 그래서 옛날에 이 이베리아 반도 자체가 로마의 식민지였죠. 이제 속주였는데 그때 로마는, 어, 라틴어를 사용을 했죠. 그리고 뭐 평민 같은 경우에 일반인들은 통속 라틴어, 그러니까 구어체의 라틴어를 사용했답니다. 그래서 이 라틴어가요, 이렇게 발전하면서 계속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지역에 토착이 되고요. 그 토착이 되면서 변형이 된 게 지금 현재 스페인에서 사용되고 있는 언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 가장 넓은 지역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말이 바로 castellano라는 말입니다. 이 castellano가, 어, 우리들이 이야기하는 스페인 말이고요. 제가 살고 있는 이 바르셀로나를 중심으로 한 요 카탈루냐 지역에서 사용하는 말은요, catalán이라는 말을 사용을 합니다. 예. 그리고 어, 반대쪽에 있죠. 저기 대서양을 끼고 있는 갈리시아 지역이 있습니다. 이 지역에서는 또 gallego라는 말을 따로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정말 재밌는 지역이 하나 있는데 이제 바스크 지역이에요. 이 파이스바스코라고 보통 많이 부르는데, 자, 이 지역에서는 euskara라는 말을 또 따로 씁니다. 근데 재밌는 게요. 재밌는 게 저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뭐 castellano, 그다음에 뭐 catalán, 그다음에 gallego 같은 경우에는 로망스어예요. 그래서 뿌리 자체가 이제 라틴어에서부터 나왔지만 이 euskara 같은 경우 언어학자들이 아무리 연구를 해도 이 언어의 뿌리를 찾을 수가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이야기를 할 때 이전에 존재했던 그 말 자체가 변하지 않고 지금까지 쭉 유지가 돼, 뭐 유지가 돼서 사용하고 있다. 뭐 뿌리를 알 수 없는 말, 근원부터 지금까지 계속 유지되고 있는 말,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, 그 다음에 인종들도 굉장히 재밌는 게 이 바스크 지역 인종들은 거의 대부분이 알에이치 마이너스 영이래요. 예. 그리고 뭐 A형과 에이비형이 없답니다. 그러니까 인종적으로 봤을 때도요, 지금 현재 라틴 인종도 아니고요, 그 어떤 인종과도 흡사하지 않은, 그러니까 어, 아주 새로운 인종이란 거죠. 뿌리를 찾을 수 없는. 그래서 뭐 간혹가다 학자들이 농담 삼아 이야기를 할 때 뭐 아틀란티스의 후예들이 아닌가라는 <laughs> 농담을 할 정도로 이 사람들은 정말 미궁의 민족, 그리고 미궁의 언어라고 할 수 있겠죠. 예, 그래서 이제 네 가지 언어가 있고, 이 바스크 지역에서 쓰는 말을 제외하고 나머지 세 가지 언어는 전부 뿌리가 라틴어에서부터 나왔다. 그리고 이 말 자체가, 이 네 가지 말 자체는요, 전부 어, 어떤 왕국의 국어였어요. 그래서 그 왕국의 언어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지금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스페인의 언어는 네 가지 언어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. 그래서 일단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castellano라는 말이 이 가장 넓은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네 가지 언어를 대표하는, 스페인을 대표하는 그런 언어로 사용이 되는 것뿐이지, 이 네 가지 언어 모두가 스페인에서는 전부 공식 언어로 지정을 할 만큼 그 지역의 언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 제가 살고 있는 부분이 이제 카탈루냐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드리면, 이 지역이 굉장히 또 정체성이 강하잖아요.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지만 이 학교에서 이제 저희 학부모에게 보내주는 모든 통지서, 통신문 있죠. 이런 건 전부 이 지역 언어인 까탈란을 사용을 해서 보내줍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사실은 까탈란을 잘 모르기 때문에 좀 힘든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. 더군다나 이 관공서를 가도 마찬가지예요. 모든 공문서 자체가 거의 대부분이 이제 카탈루냐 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카탈루냐 말을 이 지역에서 모르게 되면 조금 힘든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참고삼아 알아두시고요. 그다음에 정말 중요한 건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이 네 가지의 모든 말들은 공식 언어입니다. 그러니까 사투리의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어디서 찾아볼 수 있냐면 구글 번역에 들어가 보시면 다 나와요, 이 말들이. 자, 제가 이거 파일 한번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자, 이런 식으로 구글 예, 그 번역에 전부 나오는 공식 언어의 개념이라는 거 알아두시고, 또 하나 정말 중요한 건 이 언어라는 건 사실 정체성과 굉장히 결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지역의 언어가 따로 있다는 거 인지를 하시고 어떤 지역에 가셔가지고요, 그걸 존중을 해주시면 아마 그 지역 사람으로부터 더 많은 환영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스페인에서 어떤 언어를 쓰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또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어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스페인말, 예, adiós, 안녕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 가지 갈, 예, 아, 그러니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 카탈루냐 사람들은요, adiós라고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Adéu. 예, 그럼 오늘 여러분들 안녕히 계시고 다음 영상에 다시 뵙겠습니다. Adiós. 예, 카탈루냐 말로는요, Adéu.